먼저 트렌드 분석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얘기를 조금 드리고 시작을 했으면 좋겠어요. 여기 그 디지털 카메라가 요새 대세이지요. 그래서 사람들이 다 디지털 카메라를 쓰는데요. 그래서 이제 필름 카메라를 쓰는 사람들은 뭐 거의 없어졌다고 보면 됩니다. 재작년이군요. 벌써 재작년에 코닥이라는 회사가 파산했어요. 코닥은 세계 1위의 필름을 만드는 회사인데요. 파산했어요. 당연하죠. 다 디지털 카메라를 쓰니까 필름을 쓰지 않습니다. 근데 재밌는 건 여러분 전 세계에서 디지털 카메라를 최초로 만든 회사가 어딘지 아세요? 네, 바로 코닥입니다. 코닥이 저 그림에 보시듯이 APNC 2000이라고 하는 디지털 카메라를 94년에 이미 발표를 했어요. 뭐 그 당시에 아주 잘 팔리진 않았답니다. 하지만 코닥이 원천 특허도 다 가지고 있고 세계 최초의 디지털 카메라를 상용화 시켜 놓고도 저 제품을 접었다 그래요. 사람들은 필름을 좋아하지 디지털로 사진 찍는 건 좋아하지 않을 것이다. 어찌 생각하면 그렇게 바랬는지도 모르겠어요. 자꾸 디지털 카메라가 팔리면 팔릴수록 필름이 팔리지 않잖아요. 그러니까 독일 속담에 사람은 자기가 소망하는 것을 예상한다, 이런 속담이 있어요. 한국 축구 월드컵에서 몇 등 할까요? 물으면 다 4강 간다 그럽니다. 근데 그건 사실 소망이죠. 우리가 갔으면 좋겠다는 거지 객관적으로 그렇게 예상하긴 힘든데도 사람들은 그렇게 예상을 하지요. 그래서 코닥은 자기가 그 디지털 카메라를 발명을 해놓고도 디지털 시장을 놓쳤습니다. 트렌드를 예측하지 못했기 때문이죠. 근데 가만히 보면 이런 것은 코닥만의 문제는 아닙니다. 제가 오늘 여러분께 딱 한 가지 기억하고 가야 한다면 이 말을 기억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현대의 실패는 경쟁자에게 패배하는 것이 아니라 변화하는 환경에 적응하지 못하는 데서 온다 하는 것입니다. 과거에는 우리가 플레이를 하는 판이 굉장히 안정적이었어요. 그래서 그 안정적인 판 위에서 내가 경쟁자보다 얼마나 잘하는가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이슈였습니다. 그래서 뭐 소위 마켓 쉐어 이런 개념, 경쟁 이런 개념이 되게 중요했는데요. 지금은 그 판 자체가 흔들리는 거예요. 요새 비디오 가게 거의 다 망했죠. 동네 비디오 가게 사장님이 그 길 건너에 있는 다른 비디오 가게보다 더 운영을 잘하고 있는 게 지금 이 순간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?
제가 작년 10월인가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라는 잡지가 있는데 이렇게 논문을 읽다 보니까 거기 그런 표현이 나오더라고요. 4개년 계획 세우지 마세요. 회사가 4년 안에 망할 수 있습니다. 오이, 으슥으슥하지요. 그게 그 교수님이 쓴 논문인데 무슨 논문을 그렇게 표현을 선정적으로 했냐 그랬는데 가만히 보면 그렇지 않다. 여러분 지금 열심히 사진도 찍고 녹음도 하는 분 계실 테고 한데 스마트폰 이렇게 전 국민이 다 주머니에 넣고 다닌 지 4년밖에 안 됐습니다. 근데 그 4년 동안 사라지고 여러분 게임기가 어떻게 됐고 디지털 카메라, MP3 플레이어, PMP 이런 것들이 다 어떻게 됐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제가 요새 지하철 타면 느끼는 게 요새 지하철에 이렇게 구걸하고 물건 파는 분이 옛날보다 많이 줄었어요. 옛날엔 참 많이, 자주 봤는데, 그래서 저는 이제 처음에는 아, 이게 지하철 공사가 단속을 심하게 하나 보다 그랬는데 그게 아니래요. 요새 구걸이 잘 되지 않는답니다. 사람들이 전부 스마트폰 보고 있어가지고요, 눈이 맞지를 않으니까 1,000원만 주세요 이 소리를 못 한대요. 그러니까 스마트폰이 사실 뭐 저런 PMP 회사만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니라 지하철에서 구걸하는 아저씨한테도 영향을 준다 하는 것이죠. 그 아저씨가 처음 스마트폰 아이폰이 나왔을 때 야, 저것 때문에 내 영업에 지장이 많겠는데 이렇게 생각하셨을까 하는 거지요. 여기 오늘 청중 대부분이 보니까 굉장히 젊으신 분들인데, 그러므로 근데 문제는 지금까지의 변화보다 앞으로의 변화가 훨씬 더 크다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지난 40년의 트렌드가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에게 다가올 40년을 준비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. 그게 제가 뭐 김난도의 내일이나 이런 책들에서 여러분한테 계속 강조했던 측면입니다. 그래서 근데 사실 오늘 주제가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가지만 뭐 굳이 저한테 커멘트를 달라고 하면 시간이 갈수록 예측이 쉽지 않아진다 하는 것입니다. 그럴 때는 어떤 전략이 좋으냐면 변화에 두려워하지 않는 것, 자기를 지금까지 가지고 온 기득권을 버리고, 아까 코닥이 결국 변신을 못한 게 필름 시장 1등이라는 기득권을 버리지 못해서 그런 것이었거든요. 그런 걸 버리고 스스로 뛰어드는 것, 스스로를 변화시키는 것, 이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다 하는 것입니다.